이십구 번 어법 문제예요. 바로 들어갈게요. Lectins are large proteins. 큰 단백질인데 걔네들은 serve as 로서 역할을 해요. 자, as a crucial weapon, 무기로서 역할을 하는데요. That plants use, 이 무기를 어, 식물이 사용해요. 지키려고, 보호하려고 자기 자신을. 됐죠? 뭐 문제가 전혀 없잖아. 사용한다. 식물은 사용한다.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Defend는 defend는 protect라고 하면 되고 자기 자신을 보호하겠지. 그럼 누굴 보호하겠어? 됐죠? Selves를 붙이는 게 맞다고. 이거 붙이는 게 맞다고. 근데 누가 이 행동을 했냐고? 아니, 당연히 앞에 있는 플랜트가 이 행동을 했겠죠. 뭐 주제는 아니고 어법, 어법, 어법은 뭐 저 색깔 바꿔서 해줘? 음, 파란 저 녹색으로 해줄게. 녹색으로. 됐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된다고. 응, 됐지? 음, 화살표 해줬고. 아, 잘 안 보이는구나. 보라색으로 해줄게 그럼. 녹색은 아예 글자가 안 보이네. 됐지? 보자. 이렇게 화살표 이쁘게 해주고 됐어요. 아, 실제로 시험 볼 땐 이딴 게 어딨어. 그냥 훅 하고 넘어가는 거지. 자, the lectins in most plants. 어, 식물 안에 들어있는 렉틴들은 렉틴은 bind to carbohydrates와 합쳐져요. 탄수화물과 합쳐져요. 단어 하나 외우시고요. As 뭐 할 때, when이네 when. When we consume, when we eat. 섭취하다니까 intake를 많이 쓰거든. When we intake the plant. Take in, intake 같은 거야. 받아들이다, 섭취하다, 먹다. They also bind to sugar molecules와 합쳐져요. 단어, 단어밖에 안 나오네. 근데 분자는 분자인데 무슨 분자? 설탕 분자인데 당 분자인데 발견되어지는 내장에서. 됐죠? 또 뭐 뇌에서 발견되어지고 뭐 이렇게 많아? Between nerve endings. 어, 이게 신경이잖아. 끝부분이니까 뭐라고 불러 이걸? 생물 시간에 배웠지? 신경 말단. 됐죠? 또 joint, 아, 뭐 이렇게 많어? In joints에서. 그리고 어, 끝나질 않네. 끝나질 않아. 또 몸 전체. 아이, 그럼 처음부터 몸 전체라고 하지. 씨. 전체 체액에서, 체액, 이거 체액.
몸 안에 있는 모든 액체를 체액이라고 불러. 그러니까 혈액도 체액의 일종이야. 자, 됐죠? 뭐 모르는 단어 어차피 단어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 단어 다 외워 이거. 음, 생물 쪽 전공할 사람들, 생화학, 생물이랑 화학 할 사람들, 그리고 저기 의학계열 갈 사람들은 단어 다 외워. Gut 내장, gut feeling 하면은 뭐 본능 뭐 이런 것도 있고, nerve endings, nerve는 다 알잖아. 됐고, bodily fluid 통으로 기억하고. 자, according to Doctor Stephen Gundry 따르면 these sticky proteins는 끈적거려요, 얘네가. Can interrupt 방해합니다. Messaging 어, 메시지 주고받는 걸 방해한다고? 나쁜 거잖아. Between cells and cause 아, 병렬구조. 이거 뭐 이런 거 동그라미 쳐줘야 되나? 앞에 causes가 맞고 앞에가 누구냐면은 can interrupt 이거네. 이거 동사 원형 됐지? And cause toxic and inflammatory reactions. 그러니까 나쁜 거지. 아, 이게 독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나무가 이용한다고 했구나. 아, 자기 자신은 이 독성에 면역이 있고 그럼 벌레들은 이 나무를 먹는 순간 죽어버리는 거지. 왜? 독성이 있다니까. Toxic이라니까 toxic. 그리고 inflammatory reaction 염증 반응을 불러일으킨대. 이거 단어 외워. 염증 중요한 단어야. 의학 보건 쪽에서 많이 나오지. 이건 독성이고. Poison 대신에 toxic, toxin 이렇게 쓰기. Toxin이야 원래 명사는 toxin. 됐고, 리액션 됐고, brain fog. 그러니까 뇌 저기 안개가 꼈다는 얘기는 정신이 희미하다 뭐 이렇게 약간 그런 뜻으로 쓰는 거야. 집중이 잘 안 되고 이런 거. Is just one result of 이게 잘 봐. 이게 전치사잖아. 전치사 뒤에 이게 의주를 써. 그리고서 동명사를 쓰는 거야. 어, 전치사 뒤에는 원래 동명사니까. 그러면은 렉, 렉틴이 커뮤니케이션을 방해하는 것의 결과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커뮤니케이션을 방해하니까 뇌, 뇌에 안개가 끼지. 정신이 자, 그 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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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 인식이 잘 안 된다고. 근데 어, 너 신경들 사이에 커뮤니케이션을 방해한단 말이야. 뭐 interrupt도 단어 외워야 돼? 모른다는 거 몇 개야 도대체. 자, an upset stomach. 화났다라고 하지 말고 속이 뒤집어졌다. 그러니까 속이 불편하다. 위장장애 이렇게 하면 돼. 위장장애. Is another common symptom. 이렇게 증상이 많어. 어, 증상, 증상, 증상. 흔한 증상 중에 하나다. 증상. 됐죠? Of lectin overload. 이거는 저기 과다 복용? 지나치게 많다니까 과다 섭취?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 자, Doctor Gundry lists 한다. 동사로 a wide range of 다양한. 이것도 이렇게 알아야 돼. 너희들 논문 쓸 때 이렇게 써야 돼. A wide range of 무조건 이렇게 써야 돼. 그냥 various 이렇게 쓰지 말고 a wide range of 이렇게 쓰란 말이야. 그래서 range는 거리라고 하지 말고 범위, 범위, 다양한 범위.
됐지? 범위야. Of other health problems. 문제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건? 먹으면 안 되겠네 이거. Including, 근데 이거 문제는 포함합니다. 포함하는 문제 aching joints, 아프다. 어, 관절이 아파요. 몸에 되게 안 좋네. demen 에? Dementia를 포함한다고? 치매. 이거 먹으면 치매 걸린다고? 진짜냐? 와씨. 아, 아 그렇네. 신경세포끼리 연결을 방해한다며. 그 치매지. 그게 기억이 안 나는 거잖아. 헐. Headaches and infertility. 불임까지 걸려? 뭐냐 이거? 풀을 함부로 뜯어먹으면 큰일 나겠네. Infertility, fertility that have been resolved. 아, 근데 다행이다. 이 문제가 해결은 되었습니다. 어, resolved, solved in his patients. 환자들에게서 일단 뭐 한 다음에 after, after는 똑같이 환자들이 없애버렸다. 렉틴을 뭐로부터. 이게 eliminate나 remove 같은 단어들은 원래 from을 쓰게 돼 있어. 뭐뭐로부터 뭐를 제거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remove 써도 돼. Eliminate, remove 제거하다. 렉틴을 뭐로부터? 식단, 음식으로부터. 음식, 식단. 살 빼기라고 하지 마. 살 빼기라고 하지 마. Doctor Paul Saladino writes that 이렇게 논문에다 논문에다 글을 썼겠지. The hypothesis that 이라는 가설은 어디까지야 이거? Lectins are involved, uh, involved in 관련성이 있다는 뜻으로 쓴 거야. Parkinson's disease. 오, 진짜? Parkinson's disease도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건 치매라고 하고 자연적이 아니라 너무 이른 나이부터 막 뇌세포 파괴되고, 그러니까 증상은 dementia랑 똑같은데 발생 원인이 좀 달라. 그래서 너무 젊은 사람이 dementia 증상이 오면은 그건 Parkinson's disease라고 부르거든. 증상 거의 비슷할 거라 아마. 어. 몸도 못, 못 움직이고 어쨌든 뭐 이런 건데 is also Parkinson's는 아마 유전 때문에 생길 거야. 자연적 발생이 아니야. Is also gaining support. 이 가설도 어, 지지를 얻고 있어요. 맞, 맞는다는 얘기지. 맞, 맞는 주장이라는 얘기지. With animal studies showing that with로 시작하는 분사구문. With를 쓰고서 그 주어를 쓰고서 그 다음에 동사가 아니라 ing를 쓰게 돼 있지. Showing. 아, 이거 능수동 따지면 되잖아. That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겠지. 보여주면 다 하겠니? 문제는 너무 쉽고 오 번이 답이고. 음, 근데 지금 이 글은 단어 외우는 용도로 쓰는 거야. 어, 지금 이건 문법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네. Lectins once eaten. 어이, 또 집어넣네. 렉틴이 일단은 섭취되어지면 may be damaging the gut. 장기를 손상시켜. And traveling, maybe traveling to the brain으로 뇌로 가. 근데 거기에서 무서운데 뇌로 간대. 뇌가 다 파괴되는 거 아니야.
In which they appear to be, seem to be 뭐뭐처럼 보인다. They seem to be toxic, 독성 있는 것처럼 보인다. To dopaminergic neurons에 도파민, 도파민 몸에 좋은 거잖아. 기분 좋아지는 거. 잠깐만. 그게 파괴된다고? 그럼 더, 더 이상 기분이 좋지 않다는 뜻이잖아. 행복을 못 느낀다고. 오이씨, 졸라 무서운데 이거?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거 조심해야 돼. 렉틴 먹으면 안 되겠다. 니네 함부로 나물 검증되지 않은 풀 뜯어먹고 이런 거 하지 마. 산에 가가지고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나물인가? 맛있어 보이네? 냠냠냠. Dementia 걸린다고 이씨. 파킨슨스 걸린다고 이씨. 끝장난다고. 뉴런에서 뉴런으로 전기 신호 보내잖아. 그 신호가 차단된단 말이야. 끝장나. 야, 학생이 학생에게 되게 치명적이지 이거. 알았어. 뭐 불임도 걸리고 별거 다 걸리는구만. 단어가 어이씨, 단어 안 적은 것도 많이 있구나. Carbohydrates가 탄수화물, 탄수화물 이렇게. Consume, bind, molecules 이거 분자. 아까 왜 안 적었지? 나머지 다 적었지. Interrupt 방해하다. 아, 이런 것도 적어야 돼. 씨. 방해라고도 하고 간섭이라고도 해. 간섭. 논문 쓸 때는 간섭이란 말도 많이 써. Upset은 됐고 씨. Wide range of 이거 했고 다 어, 나머지 다 써놨지? 어 됐어. 지금 설명해 줄 만한 단어가 어, 또 뭐 없나? 기다려봐. 아래쪽은 단어 색칠 별로. 어 hypothesis 가설 이거 됐고 eliminate 이미 했고 gaining support, traveling, where, image, toxic. Toxic 아까 하지 않았냐? 어 독성. 자, 이 toxin부터 해줄게 그럼. Toxin 이게 독성 물질이야. 이 명사야, 명사. 독성 물질. 독성 해도 되고 독성 물질 이렇게 해도 되고 poison이라고 해도 되고 당연히. 음, 근데 toxin을 많이 써. Toxic 독성이 있는 형용사야. Poisonous, poison. 그 venom이라고 하는 거는 그 뱀독이야, 뱀독. 이거 좀 느낌이 달라. 화학적 독성은 venom이라고 안 하고 toxin이라고 해. Toxin, toxic, venom. 영화 이름이었는데 이게 이건 뱀독이야, 뱀독. 동물의 독을 venom이라고 해. 그래서 얘 이 venom이 이제 poison에 더 가까워 훨씬 더. 그래서 venomous 형용사도 있고 venomous, poisonous. 화학적 독은 toxin, toxic을 써야 돼. 화학적 독은 뭐 식물 안에 들어있는 뭐 그런 거. 식물의 독에다가 venom을 쓰진 않아. 그러니까 뱀독이야 보통 뱀독. 전갈독, 뱀독 이런 거. Dementia. Dementia는 그냥 외워야지 뭐 방법이 없어. 파킨슨스는 근육도 마비되지 않냐? 음. 아니 파킨슨은 저그 질병을 발견한 그 박사님의 이름에서 따온 거기 때문에 그냥 외워야 돼. Hypothesis는 예를 들어서 봐봐.
Hypo가 아래쪽이거든. Hypothesis. 그래서 이 이론 중에서도 좀 질 낮은 이론, 즉 검증 전혀 검증되지 않은 이론. 그래서 가설. 이것이 좀 맞는 것 같다 싶으면 이제 theory로 바꿔주고, 자, 이거는 법칙이다. 완벽하게 증명된 거다. 그럼 law 이렇게 바꿔. 됐죠? 가설, 이론, 법칙. 느낌이 다 다르지? 법률이 아니라 법칙. 과학에선 법칙이라고 하잖아. 법률이라고 안 하고. 음, 예, 아, 요거 하, hypo, hypothesize. 가, 뭐뭐라고 가설을 세웠다. that절이랑 같이 쓴단 말이야. 뭐뭐라고 가설을 뭐뭐라고 가정하다, 가정하다. 어, 이게 presume, assume이랑 비슷해. Presume, assume, 뭐뭐라고 가정하다. 음, 요렇게 똑같이 쓴단 말이야. Theorize를 써도 되고, theorize 써도 돼. 음, 뒤 전부 다 that절을 많이 붙여서 쓰고, 어, inflammation? Flame에서 나온 단어야. Flame이 불꽃이잖아. 화염이잖아. 화염. 그래서 왜 이걸 관련성이 있냐면 화염, 염증, 그 염이 같은 염자란 말이야. 왜, 왜 불이냐면 염증이 걸리면, 염증이 생기면 그, 그 부분의 온도가 올라가. 그래서 후끈후끈거린단 말이야. 온도가 높아야지 백혈구가 그 세균을 잘 죽인단 말이야. 그래서 당연히 그렇게 돼. 그래서 뜨거우니까 사람들이 염을 붙여서 염증이라고 한 거야. Interrupt 됐고, gut 내장. 아, 내장 좀 외워. 뭐 쉽게 말하자면 intestine이야. Intestine. 내장. 그래서 small intestine, large intestine. 그래서 뭐 소장, 대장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 근데 그것은 gut feeling도 되게 중요해. 내장에서 올라오는 느낌. 뭐라고 하냐? 본능, 본능, 감. 감이나 본능을 우리가 gut feeling이라고 해요. I have a gut feeling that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뭔가 왠지 바람 필 거, 바람 피는 것 같은 느낌이 와. 뭐 이런 식으로. 어, infertility 색칠 안 해놨네. 이거 중요한 단어인데. Fertile이 오른쪽 끝에다 할게. Fertile 비옥한, 땅이 비옥한이라고 해서 rich soil, rich 이거 많이 쓰는데 부자라고 하지 말고 비옥한 토양. 여기서 이제 fertilizer가 나오잖아. Fertilizer 비료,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주는 거 비료. 근데 이제 이게 infertility로 쓰면은 비옥하지 않다는 뜻이잖아. Infertility. 근데 이제 산부인과에서 뭐 비유법이야. 여자의 몸이 비옥하지 않다. 그래서 아기를 못 낳는다. 그래서 불임이라고 해. 불임. 한 글자를 못 쓰지.
불임. 임신 못한다고 불임. 음. 남자가 불임일 때는 impotent 다른 단어 써. 그 왼쪽에다 좀 써줄게. 이 potent가 potential에서 나온 단어거든. 그래서 능력이야, 능력. 그래서 임이니까 뭐야? 능력이 없다. 어, 저 사람 어, 능력 없는 남자야. <laughs> 대충 느낌 뭐지? 이게 불임. 아, 발기부전 정확하게 알려줄게. 발기부전. 아니다. 발기부전 아니다. 발기부전으로 쓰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정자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그 이거는 그냥 불임이라고 하는 게 맞아. 남자 불임이야. 남자의 불임. 비뇨기과에서. 산부인과에서는 infertility, infertility를 쓰겠지. 불임 클리닉은 남자 여자 둘 다 가도 되는구나. 어, 그렇대. 산부인과에도 남자들이 많이 가. 불임 치료하러. Carbohydrates 됐고, molecules 됐고, atoms 됐고 다 했지, 단어? 그지 그지? 이 정도 하면 다 된 것 같은데? Carbohydrates 또 해줘? 아, 저 많이 했는데. Carbo 탄소, 그다음 hyd 이거는 수소잖아, 수소. Hydrates. 그래서 이게 탄, 그다음 이게 수 됐지? 그 다음에 수화물이란 말 쓰지. 그래서 수- 탄소와 수소의 결합물이라고. 됐지? 아이 씨식스 에이치 트웰브. 나 십이를 왜 꼭 일을 먼저 쓰지? 아씨. 십이니까 아 영어 영어 영어에 문제가 있어서 그래. 십이 어. 십이라고 해야지. 뭐 십이는 또 뭐야? 씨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식스. 음. 그래서 탄소와 수소가 결합된 거니까 탄수화물 이렇게 부른다고. 어, 됐지? 그리고 다른 단어는 overload. 아이, 저런 단어는 기본 아니냐. 양이 지나치게 많다. 어? overdose가 떠오르는구나. 그것도 써줄게. Overdose. 그러면 이 dose가 dosage에서 나온 단어잖아. Dosage. 복용량에서 나온 단어라서 앞에 있는 overdose가 과다 복용이 돼버려. 과다 복용. 지나치게 많이 복용했다. 미국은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그 자살이라든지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고사가 되게 많아요. 약물이 약물을 지나치게 의존해, 미국 애들이. 과다 복용. 음. 그래서 미국 애들이 좀 둔감해. 그 약물을 먹는 거에 대해서 둔감해서 마약에도 좀 둔감하고 그러잖아, 애들이. 개념이 좀 없잖아. 한국은 좀 개념이 철저하죠. 그래서 병원에서도 과다 복용 되게 조심하, 조심해서 하게 하는데 됐고, 이거 does랑 헷갈리지 말고 dose, overdose, 과다 복용, dose, dosage 음, 헷갈리지 마.
이 정도 하면은 단어 다 한 것 같아. 그 의학계열 아니면 나중에 뭐 의학계열 편입을 한다든지 뭐야 메, 메가 엠디? 메가 엠디가 medical medical 그건데 어 medicine? D D는 뭐지? 어쨌든 뭐 메가 엠디가 그 의학계열 편입 준비하는 그런 데고 뭐 재수를 해서 의대를 가도 되고 편입을 해서 의대를 가도 되고. 야, 편시험이 더 어려워, 더 어려워. 시험 졸라 어려워. 음. 음, 됐고 그거 그 영어 시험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물, 화학 이런 거 시험 다 봐야 돼. 물리는 안 보겠지, 당연히 의학계열이니까. 편시험에서 편시험에서 수능 재수를 해서 가든지 의학, 의대를 가고 싶으면. 뭐 정원 늘린다고 하니까 재수생도 엄청 많아지겠네. 자, 단어 다 외우세요. 특히 의학계열 준비하는 학생들은 여기 있는 단어 한 개도 모르면 안 돼. 다 외워. 자, 여기까지.